자, 이제 상용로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, 상용로그라는 말이 크게 어려운 내용이 없고 여러분들 다 배운 내용이랑 일치할 거니까 짧게 짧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. 자, 우선은 상용로그라고 하면 그냥 밑이 우리가 배웠던 로그는 a의 n 이런 형태였어. 그치? 근데 상용로그라고 하면 이 a가 a가 십인 경우를 의미해. 그래서 로그 십의 n 이런 형태를 상용로그 하는데, 상용로그라고 이름까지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이 십이라는 녀석을 생략해도 아, 항상 밑이 십이라고 생각을 하자라고 해서 로그의 n 형태를 우리 상용로그라고 하고, 요 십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면 돼. 밑이 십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면 되니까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. 자, 그 다음에 성질은 그대로 당연히 가져가겠지. 자, 그 다음에 상용로그 표라는 내용이 있는데, 상용로그 표는 보는 방법은 본 수업 때 알려줄 거고, 본 수업 때 알려줄 거고, 볼 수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너무 쉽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. 자, 로그, 상용로그 표에 없는 값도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지. 이 없는 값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, 어차피 자, 요거 볼게. 진수가 영보다 큰 게 조건이었어. 그런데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가 있고 십보다 클 때가 있을 때 로그 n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어떤 의미인지 한번 같이 볼게. 자, 로그에 뭐 이십이 점 육 요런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. 얘는 로그 이 점 이육 곱하기 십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거야. 그치? 그러니까 로그 이 점 이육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겠네. 자, 그러면 얘는 얘는 있잖아. 우리 로그 상용 로그니까 십이 생략된 거고 일 이거 얼마지? 이거 영이었지? 그 다음에 로그 십은 얘도 일이니까 아, 일부터 십 요 사이에 있는 값을 갖는다라고 하면 얘는 항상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값일 거야. 맞니? 그래서 요, 요렇게 요 범위 안에 로그 이 점 이육이 항상 포함이 될 거야. 그래서 얘는 일 더하기 알파라고 만약 쓴다고 하면, 해당 내용처럼 쓴다고 하면 얘가 n이 될 거고 n은 일이 되는 것이고 알파는 로그 이 점 이육 이런 식으로 분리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의미하는 거야. 그 다음에 방금 알려준 것처럼 한번 다시 볼게. 로그 뭐 삼십육 해볼까? 얘는 일 더하기 로그 삼 점 육으로 내가 쪼갤 수 있을 거야. 맞을까? 그럼 여기에 진수가 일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상태니까 이 전체의 값은 영보다는 클 것이고 일보다는 작을 거야. 맞지? 자, 그러면 이 값은 얘 부분이 전체 값이 일 점 얼마 얼마다 라고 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런데 그럼 얘가 정수 부분 되는 거고 그 다음 얘가 소수 부분 되는 거겠지. 이해됐지? 근데 여기서 중요할 거는 이 소수 부분의 범위가 영 이상 일 미만이라는 거야. 하나 더 다시 볼게. 예를 들어서 로그 어, 영 점 오삼 이런 거 한번 볼까? 영 점 오삼 얘는 로그 오 점 삼에다가 분의 십이 된 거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거야. 맞지? 그럼 이 값 전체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다 라고 볼 수 있어. 맞니? 그러니까 얘를 또 바꿔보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로그 오 점 삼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이 부분이 마찬가지로 정수 부분 되는 것이고 이 부분이 소수 부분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라면 정수 부분이 영 점 영이 아니라 정수 부분이 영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. 왜? 소수 부분의 범위가 항상 영 이상 일 미만이어야 하니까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수, 지금 양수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같이 십보다 큰 수 같은 경우에는 정수 부분 그대로가 요 앞에 있는 내용이었는데 지금 음수 같은 경우에는 정수 부분 한 번 더 신경 써줘야 한다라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넘어가서 크게 어려운 내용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자, 그 다음에 가우스를 이용해서 정수 부분 나타낼 수도 있겠지. 당연히 가우스는 로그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니까 한번 볼게. 로그 삼십육의 가우스 이렇게 내가 생각을 해주면 이 값 아까 얼마, 우리 일 점 얼마 얼마라고 했으니까 이 값은 일이 될 거야. 그러면 로그 삼십육의 정수 부분을 정수 부분을 가우스 로그 삼십육이라고 쓸 수 있겠네. 음수인 경우도 한번 볼게. 아, 여기 삼이 아니라 삼이 아니라 십 로그 상용 로그니까. 자, 그 다음에 음수 부분 볼게. 로그 어, 영 점 영영이삼 이렇게 해볼까? 얘는 로그 이 점 삼에다가 곱하 더하기 로그 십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할 수 있겠네. 세 칸 움직였으니까. 자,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로그 이 점 삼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가우스 썼을 때 그게 말이 되는지 한번 볼게. 그럼 이거 전체에 내가 가우스 이렇게 입혀주게 되면 이 값 전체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소수 부분이니까 마이너스 이 점 얼마 얼마일 거야. 그러니까 가우스를 내가 입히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 삼 표현되니까 아, 음수일 때도 적용될 수 있겠구나 라고 알 수 있고, 소수 부분은 당연히 당연히 전체에서 정수 부분 빼면 소수 부분만 남겠지. 종종 쓰이는 성질이야. 자, 그 다음에 사실 중요한 건 이 부분이야. 이 부분이 훨씬 중요한데, 자, 소수 부분이 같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로그 a는 n 더하기 에이원이라고 해볼게. 그 다음에 로그 b는 m 더하기 에이원. 왜 지금 같다라고 했으니까 같은 값으로 놔볼게. 그럼 두 개를 빼주면 b분의 a n 마이너스 m, 얘가 뭐야 지금? 정수가 된다라는 거지. 이해됐지? 자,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래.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래. 이번에는 어떻게 놓을 거냐면 얘를 일 마이너스 에이원 이렇게 놓을게. 당연히 해당 조건 전부 다 이 녀석이 에이원이라는 녀석이 일보다 작고 영 이상일 테니까 일 마이너스 에이도 에이원도 일보다 작고 얘는 이렇게 해당이 되겠네. 여기에 등호가 빠진 이유는 에이원이 일이 되는 경우가 지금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. 지금 더하면 일은 무조건 나오는 상황이야. 두 개 더해볼게. 그럼 로그 에이비는 엔엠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. 맞니? 이거 더하면, 두 개 더하면은 정수라는 내용이니까. 자, 요렇게 요거는 이제 문제에서 자주 쓰이는 내용이고 심화되면은 눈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잘 알아둬야 하는 개념이야. 자, 여기까지가 상용로그 개념 전부니까 크게 많지 않은 내용이었어. 상용로그는 문제로 많이 응용되니까 이제 이어서 문제풀이 한번 같이 볼게. 그럼 이만.